참 예수님, 오늘은 11월 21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자헌 기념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의 말씀은 요아킴과 안나 부부의 가정에서 행한 작은 일이 지니는 커다란 의미를 조명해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정경으로 공인된 네 복음서보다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주는 외경인 야고보 원 복음에 따르면 이 부부는 다윗 가문의 후손으로서 메시아를 기다리던 소수 신심 깊은 이스라엘 백성에 속했습니다. 늦도록 자식을 얻지 못하다가 정성 어린 기도 끝에 마리아를 얻었기에 이 부부는 하느님께서 베푸신 은총임을 깨닫고는 마리아가 3살 되던 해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느님께 봉헌하였다고 합니다. 이 부부의 이 두터운 메시아 신심을 잘 보여주는 것이 오늘 독서인 즈카르야 예언서입니다. 이 예언은 하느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이고, 이 부부를 비롯하여 신심이 깊었던 소수 유다인들은 머지않아 이 말씀이 꼭 실현되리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늦둥이로 얻은 딸 자식인 마리아가 이 말씀이 실현되기 위해서 협력자로 간택된다면 기꺼이 수락할 마음의 준비로서 마리아를 성전에서 하느님께 봉헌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이렇게 해서 오신 메시아는 한 가정만을 위해 오신 분이 아니셨으므로 30살 무렵에 이미 홀몸이 되신 어머니를 떠나서 복음을 선포하고자 출가를 하셨습니다. 출가한 이후에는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을 찾아서 도움도 베푸시고 병도 고쳐주셨으며 마귀도 쫓아내어 주셨습니다. 메시아로서의 길을 가신 것이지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일어난 기적들에 대해서 시기하는 무리들이 악소문을 퍼뜨렸고, 그 바람에 그 소문이 친척 형제들의 귀에까지 들어갔나 봅니다. 그들이 나이 들어 자신들에게 의탁하고 계시던 마리아를 부추겨서 군중을 가르치고 계시던 예수님께 쫓아왔습니다.
그 상황에서 눈치를 채신 그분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복음입니다. 어머니이신 마리아의 관계를 부인하시려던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백성이라야 당신의 형제여 누이여 어머니라고 참 가족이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하느님의 뜻을 깨달아 믿으셨고 또 실행하고 계셨던 당신 어머니에 대한 자신감을 전제로 한 말씀이겠습니다. 이 밖에도 네복음서에 언급되지 못했지만 신자들의 전승으로 전해지던 계시적 사건이 더 있는데, 그 첫째는 마리아가 3살 되던 해에 그 부모가 성전에 봉헌한 이 사건 이전에 요아킴과 안나 부부가 아기를 가질 당시에 마리아는 원죄 없이 잉태되셨다는 무염 시태 사건입니다. 없을 무자에 물들일 염자를 쓰는데 원죄에 물들지 않고 생명을 얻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둘째는 마리아께서 지상생애를 다 마친 후에 하늘에 오르셨다는 성모 몽소 승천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스스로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베푸신 특별한 은총으로 오르셨기에 몽소 승천이라 합니다. 부를 소에 입을 몽자를 씁니다. 승천하는 부르심을 입으셨다는 뜻입니다. 이 두 사건 모두 인간의 구원에 실용적으로 필수적인 신비입니다. 무염시태 사건은 하느님의 아드님으로서 갖추셔야 할 품격에 따라서 그 어머니에게도 부여되어 마땅한 품격을 인정한 것으로서 무염시태 교리는 인간의 구원이 시작되는 시점의 신성함을 바로 세우는 교리입니다. 또한 성모 몽소 승천 사건은 마리아처럼 온전히 그리스도께 헌신한 삶에게 주어지는 인성의 존귀한 성취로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지녀야 할 필생의 목표입니다. 우리도 육신의 생명이 그 힘을 다하고 나면 마땅히 하늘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두 교리가 모두 복음서에 언급되어 있지 못하고 초대교회 이래 신자들의 신심 안에서만 전승되어 왔기에 이를 믿을 교리로 반포한다든가 전례에 도입하는 일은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야 하는 난제였습니다. 신학자들의 반대도 거셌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믿을 교리로 수용되고 전례에도 도입된 계기는 교황의 무류권에 입각한 교도권 행사였습니다.
아무리 가톨릭 교회의 최고 성직자라 해도 인간에 불과한 교황에게 무류권이 주어진다는 것은 그 자체로 신성과 인성의 이치에 배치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역대 교황들의 숱한 과오만 보아도 알 수 있지요. 그런데 신학자들이 반대하고 교황청의 관료들마저 주저해온 이 문제를 교황 식스토 4세가 1472년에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자헌 기념일을 오늘에 지정하고 교황 비오 9세가 1854년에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를 믿을 교리로 반포하고 12월 8일에 대축일로 지내게 결정하였으며 1950년에는 교황 비오 12세가 성모 몽소승천을 믿을 교리로 반포하고 8월 15일에 역시 대축일로 지내게 하였습니다. 이 결정의 근거가 된 것이 바로 교황에게 고유한 권한, 즉 무류성에 입각한 교도권이었던 것입니다. 신자들의 신앙 감각에 의해서 1000년 이상이나 전해져 내려오던 성전, 즉 거룩한 전통을 교리와 전례에 도입한 교황들의 결단에는 신자들의 신앙 감각을 이끄시는 성령의 손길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황의 무류권, 교도권 행사는 신자들의 신앙 감각을 대변하는 경우에 정당성을 지닌다고 볼 수 있을 것이고, 이 신앙 감각은 마땅히 성령의 이끄심을 따르는 영적 본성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전례가 일러주는 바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자헌이 뜻하는 것은 신앙 감각에 봉사하는 교도권의 올바른 행사의 결과이고, 신자들은 올바른 신앙 감각을 갖추기 위해서 성령의 이끄심에 따르는 생활을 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마리아 자헌 기념일의 전례적 취지는 자녀를 낳아 기르는 부모들에게, 그 중에서도 어머니들에게 생명의 엄청난 신비를 일깨워주는 교훈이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